날씨가 더워지면서 식품점에 가면은 여러 가지 과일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겉을 볼 때는 아름답고 예쁘게 생겼지만 막상 그 과일을 사서 한 입 깨물어 보면은 겉모습과 달리 시기도 하고 달지도 아니하면 떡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수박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근데 수박을 고를 때 너무나 어렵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두들겨 봐라, 흔들어 봐라, 무게가 있는지 확인해 봐라, 여러 가지 비결로 수박을 고르는 것을 얘기하고 강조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수박을 고를 때에 줄무늬 색깔을 보며 그 가지에서 나오는 줄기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fresh한지를 확인을 합니다. 근데 다행히도 수박 고를 때마다 거의 80%에서 90%는 단 수박을 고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과일을 어떻게 고르시나요? 열매를 좋아하시나요? 우리의 영혼 상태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맺고 있는 열매는 어떠신가요? 겉모습은 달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화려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의 영혼 안에 있는 그 열매는 어떤 상태인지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열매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누기 원하는데, 여러분의 열매 생각하면 어떤 구절이 생각이 납니까? 주로 갈라디아서 5장 23절과 22절에 있는 성령의 열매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함과 절제하니 이 같은 것으로 금지한 법을 없느니라. 네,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열매 매우 중요하죠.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로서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열매는 성령의 열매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열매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구원에 대한 열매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전장 14장에서 내 안에 속하고 내 안에 있는 자들은 내 새 계명을 따르라고 하시면서 사랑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15장에 넘어와서 지금 또 한번 사랑을 강조하시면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열매 속에서 사랑을 봐야 되는데 어떤 사랑을 봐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향하신 그 구원의 사랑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열매가 시작됩니다. 창세기 2장 16절과 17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많은 열매를 먹으라고 허락하셨지만, 아담과 이브한테 허락하셨지만 동산 가쪽 중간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행위의 언약입니다. 아담과 이브가 그 열매를 먹지 않았다면, 선악과 악을 알 수 있는 열매를 먹지 않았다면 그들은 범죄하지 않았을 거며 하나님과 행복하게 영원토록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함으로써 죄를 짓고 그들은 영영 죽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 먹지 말라는 그 열매를 먹는 시작으로 온 인류는 죄 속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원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세상 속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에 속해 있는 백성이라면 죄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열매를 시작하는 그 행위의 언약으로 죄로 빠져 죽어가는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 또 하나의 열매를 이 땅에 맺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여러분들 안에 있는 죄의 열매를 해결하시기 위해 직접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첫 하나님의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2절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서 종이 되어 거룩함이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시작한 그 첫 열매를 이어서 우리와 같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거룩한 열매를 맺어 영생을 얻기 원하는 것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열매가 안에 계십니까? 여러분들 옆에 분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쳐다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를 가지고 계시군요. 여러분 안에 있는 열매가 너무나 어여쁩니다. 오늘 보면은 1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예수님께서 자기는 그냥 포도나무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참 포도나무일까요?
구약의 성경에 보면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강조합니다. 열매 맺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그 포도나무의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여 하나님께서 오직 방법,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는 회복되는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 참 포도나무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하늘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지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농부시라는 것입니다. 포도나무가 있다 하더라도 열매 맺는 것은 어렵습니다. 농부가 가꾸고 거름도 줘야 되며 가지를 쳐주고 잎사귀를 쳐주고 열매가 아름답게 맺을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의 농부는 실수가 있지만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열매가 온전히 하나님께 전달되기까지를 농부의 역할을 쉬지 않으시고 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가꾸고 계시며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계시며 여러분들의 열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지기를 소망하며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은 두 가지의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나무, 참 생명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이 두 종류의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열매를 맺는 가지가 있는가 하면 다른 가지는 열매를 많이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의 가지, 같은 나무에 나오지만 어떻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안에서 생명력을 얻고 말씀을 듣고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 안에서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예수님만 원하시는 그 열매를 못 맺는 성도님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참 포도나무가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신약에 와서는 포도나무는 교회를 상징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님들이 계시지만 열매를 못 맺는 가지의 성도님들이 계시며 또 열매를 맺는 가지의 성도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열매가 있으십니까? 저의 부모님께서 한국의 포도를 너무 그리워하셔서 앞에 뜰에다가 포도나무를 심으셨습니다. 포도나무를 구입할 때는 한국 포도라고 생각하시고선 구입을 하셨는데 1년 동안 열심히 거름을 주시고 가꿨지만 열매를 보지 못하셨습니다. 그 다음 년에 다시 부모님께서는 거름을 또 열심히 주시고 가꿨습니다. 하지만 잎사귀만 풍성하게 무성하게 피고 포도알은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내년을 기대하며 부모님은 참으셨습니다.
그 후년에는 열매를 맺었는데 알맹이들이 너무나 작은 거예요. 이걸 수확해서 뭘 먹을까 할 정도로 알맹이가 작은 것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은 실망을 하시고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포도의 열매가 제대로 수확이 안 될까? 4년째 되는 날 부모님께서는 열심히 공부하시고 정보를 받은 이후에 열심히 노력하여서 열매가 꽃이 피지 않는 가지들을 다 치기 시작하시고 꽃이 피게 하고 열매를 맺기 시작한 가지들은 그 주변의 잎사귀를 다 떼기 시작하셨습니다. 영분이 필요한 에너지가 뿌리부터 올라와 포도의 열매까지 가는데 혹시나 다른 데 쓸데없는 곳에 빠지지 않도록 잎사귀에 가지 않도록 다 제거하시고 알맹이만 열매만 익을 수 있도록 열심히 가꾸시고 깨끗하게 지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열매가 나왔습니다. 수확을 하셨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 포도나무는 한국 포도나무가 아니었습니다. 껍질이 얇고 여기 나라 포도나무였던 거였습니다. 부모님은 열심히 기대를 하고 심고 열매를 맺었지만은 부모님이 생각했던 기대의 열매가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다음 년 바로 베어버리셨습니다. 버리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오늘 본문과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열매 맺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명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다 받을 수 있도록 깨끗하게 주변에 있는 것을 쳐주신다는 것입니다. 가지치는 게 아플 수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달린 잎사귀를 제거하는 게 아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야 될 훈련이고 십자가의 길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바라보는 넓은 길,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 좁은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린 끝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그 소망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잊지 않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에너지, 그 힘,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오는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4절에 보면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 것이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지 못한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내가 그 안에 있으면 그 사람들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또 설명하고 계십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우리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 우리 안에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 생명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하고 아무리 우리 힘으로 열매를 맺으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 열매는 쓸데없이 필요성이 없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못하는 그런 열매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를 사모하고 소망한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관계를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계십니까? 농부와 가까운 관계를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농부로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만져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지켜주시고 깨끗하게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삶 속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력을 매일 경험하시면서 새 힘을 얻고 새 은혜를 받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계십니까? 우리는 과일을 사러 식품점에 갔을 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열매 또한 우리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 영광 우리 삶에 드러나면 그 열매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주인과 죄인의 관계는 이러합니다. 예수님 앞에 가 있고 싶고 예수님 안에 있고 싶고 예수님을 통해 생명을 얻고 싶지만 깨끗함을 얻지 못한 죄인들은 예수님께 붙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대 주신 말씀으로 너희가 깨끗함을 얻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깨끗함을 얻을 수 있으며 무엇으로 생명을 얻을 수 있냐 하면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깨끗함을 얻고 우리가 생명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가까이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말씀을 묵상하고 계십니까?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의 설교를 어떻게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면 권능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꼭 이루어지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고 성취되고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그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 있을 때에 그 열매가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안에 있는 그 열매가 겉으로만 아름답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막상 수확이 탈 때 돼서 땄을 때, 마지막 심판 때에 땄을 때에 하나님께서 만족할 수 있는 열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열매 맺지 못한 가지들은 다 잘라서 불에 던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마지막 심판 때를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꼭 오실 것입니다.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올 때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세상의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한 곳에 가서 하나님과 함께 천국의 행복을 누리고 있겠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한 그 가지들은 지옥의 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안에도 열매를 못 맺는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기도하기는 우리 뉴욕 선교교회에 이러한 성도님들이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구원의 열매를 맺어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어 혼자 그걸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축복의 잔치에 하나님의 결혼식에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위해 힘쓰시고 같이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맺는 것이 아닙니다. 8절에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고 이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받을 것이다. 열매를 맺는 것은 우리의 입장 개인적으로 볼 때는 구원을 받는 것을 위해 열매를 맺는 것이지만 진정한 열매를 맺어야 될 이유는 믿는 자의 주의 영광을 보리라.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셔서 시작의 열매를 시작하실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배드리고 또 열매 맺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신앙생활을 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된다고 또 강조를 하시는데 그 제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제자는 스승의 말을 어떻게 듣습니까? 귀를 열고 그 말씀이 진짜인 것을 확신하며 배우려고 자기 것을 되려고 하는 그 귀를 가지고 스승의 말을 듣습니다. 가르침을 따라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가 된다는 의미를 또 교회에 향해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 몸된 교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야 된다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몸된 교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선포됐는데 그 생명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우리의 귀를 닫아버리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며 제자가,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을 듣고 생명의 열매를 맺었다면 우리는 제자처럼 예수님에 따라 예수님 원하신 새 언약을 지켜 이웃을 사랑하며 복음을 전하는데 힘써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마지막 때 깨어있고 이 땅의 부흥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서 1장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창성이 되기를 원하노라. 야고보서 5장 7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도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필요하신 것을 다 공급하셨습니다. 생명이신 예수님을 공급하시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되신 성령님을 우리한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열매가 시작되어 작지만은 이것이 커지며 아름다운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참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바람이 오고 또 외부에서 그 열매를 망가뜨리려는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외부 공격이 있을 수 있지만 또 가지를 치고 잎사귀를 띄어 아픔을 느낄 수 있는 고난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길이 참고 이겨내어 예수님의 강림하신 그날을 사모하고 소망하여 그날이 됐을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드려지기 합당한 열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말씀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너무 열매에만 포커스를 집중하고 믿음 생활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구원의 열매는 필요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열매를 맺은 것을 보여드리고 싶고 증언하고 싶고 이 열매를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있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뭔가가 되고 싶어하는 인간의 욕망과 인간의 욕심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열매를 온전히 맺지 못하고 인간의 열매를 잘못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열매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향한 그 사랑, 약속, 농부이신 하나님, 생명이신 참나무의 예수님, 그 관계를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이 열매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으려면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소망이 열매 맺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의 속한 삶이 되기를, 성도님이 되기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